그리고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지금 이제 미국의 민주주의 시스템이 굉장히 잘 만들어진 시스템이고, 그리고 그게 이때까지 이백 년 이상 어떤 면에서 shaping이 되어온 시스템이거든요. 네. 그래서 코로나 때도 역대 최고의 그 참가, 그러니까 선거가 참여, 청, 국민들이 참여를 했었고, 예. 그랬는데 지금 그거를 갉아먹고 있는 게, 예, 이런 위험성도 있다, 저런 위험성도 있다 그러면서 계속 잼 날리면서 갉아먹고 있는 게 바로 트럼프예요. 예. 한마디로 개또라인 거지. 그래서 뭐 저는 이제 트럼프가 처음 대통령 됐을 때부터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민주주의의 어떤 면에서는 완벽, 어, 어떤 면에서는 가장 어, 이상적인 민주주의에서, 민주주의, 민주주의에서의 가장 큰 맹점이 뭐냐면, 예, 그런 또라이가 많아지면 골치 아프, 아파져요. 예, 그러니까 자유가 있을 때 자유에 대한 어떤 제한을 그 minimal norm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가정교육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사회 교육 시스템에 의해 가지고 스스로 이렇게 바운더리를 어느 정도, 그러니까 그 바운더리라는 게 다른 사람의 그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그 바운더리에서의 그거를 어 배워야 되는데, 소위 말해서 매너라고 칭하죠. 그죠? 근데 내가 봤을 때 트럼프는 그걸 못 배웠어요. 그냥 부잣집에서 오냐오냐 하며 자랐고, 어 그냥 이제 자유라는 걸 최대로 이용을 해서 등골 빼먹는, 어, 자유라는 게 그런 거예요. 나의 자유도 보장되지만 상대의 자유도 보장되거든. 그러니까 그런 식의 논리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대통령이 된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식의 논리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게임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보통, 그러니까 트럼프 말고는 아마 대부분 이게 예전에 힐러리도 그렇게 해가지고 어, 벌써 그 전이죠. 어, electoral vote 끝나기 전에 저기 선언했고, 어, 인정한다고. 이때까지 electoral vote 아니 그 certificate도 어, certificate까지 간 적은 있다고 들었다. Certificate 나가고 나서 electoral vote 가기 전까지 대, 거의 대부분의 대통령, 민주당이냐 공화당이냐 관계없이 대통령들이 다 승복을 했다고. 예, 승복을 했다고. 근데 뭐 지금 이제 법적으로는 그렇지, 지금 계속 그 sue는 할 수 있어. 그게 자유가 보장이 돼 있어. 어, 자유가 보장이 돼 있다고. 그러니까 자유, 자유가 보장이 돼 있다고 마음대로 사용을 해도 된다? 그러니까 이제 자유주의 국가에서는 그 마음대로라는 범위가 굉장히 큰 건데, 지금 이제 그, 그래도 그게 틀림없이 존재하거든요. 그런 선이라는 게.
근데 이제 그 선을 지금 이제 트럼프가 깨고 있는 거야. 어떤 면에서는 뭐 좋다고 얘기할 수, 그러니까 뭐 entrepreneurship이나 기업에서는 그런 것들, 그 바운더리를 깨고 그 사회의 어떤 뭐라 그럴까, 그런 바운더리나 그런 법, 그거를 깨고 어, 올라설 수 있는 혁신이라든가 올라설 수 있는 어떤 뭐 전략이라든가 그게 좋죠. 근데 예, 민주주의 시스템은 그게 아니거든. 어, 민주주의 시스템은 강자 생존의 법칙이 아니라고. 어, 약자를 어느 정도 보호해야 되는 게 그게 이제 인식 속에서 있어야 되는 거지. 그건 제도가 어떻게 해주는 게 아니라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게 달리 나온 얘기가 아니거든요. 어, 그거가 없으면 민주주의는 약자들에게 굉장히 불리해요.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자본주의는 어, 자본주의는 약자들한테 굉장히 불리하다고. 예, 그거를 이제 제도적으로 보완을 해주는 게 바로 민주주의인데, 지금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트럼프를 옹호하지 않는 사람은 옹호하지 않는 대로, 아니 저런 또라이 같은 자식이 대통령이 되고 지금 민주주의 갉아먹네? 이게 지금 현재의 미국 민주주의 시스템이 맞는 건가? 이러면서 이제 어, 그 의문을 갖기 시작하고, 그리고 트럼프를 추종하는 사람들은 어, 민주주의 시스템에서 지금 선거 부정 이렇게 이렇게 터지고 난리가 났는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그러니까 미국의 민주주의 시스템이 과연 타당한 건가? 이런 식의 의문을 갖기 시작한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갈라치기의 사단을 만든 게 바로 트럼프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나는 성향이 오른쪽에 가까우니까 하시는 분들 잘 아셔야 될 게, 나도 바이든의 정책을 선호하지 않아요. 예. 정책 자체는 저도 공화당 파야. 공화당을 선호한다고. 그렇지만 그 트럼프의 그 행동 양식을 보면 그, 그 뭐 이런 표현 쓰, 쓰면 그렇지만 뭐 개또라이예요, 그냥. 예, 개또라이라고. 여러분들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그리고 보다 결정적인 거, 어느 누가 되든 한국하고 크게 상관없어요. 뭐 이제 바이든이 되면 뭐 중국하고 커넥션이 있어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진짜 중국하고 커넥션 밝혀지잖아? 그러면 어 닉슨처럼 돼. 닉슨처럼 된다고. 지금 트럼프가 염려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그거예요. 러시아 커넥션이야. 러시아 커넥션 밝혀지면 이 아저씨는 감옥 가야 돼. 예, 그 상황은 그래요. 그 민주주의 시스템이 그렇게 말 그대로 미국의 미국의 민주주의 시스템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대한민국 민주주의 시스템하고는 차원이 달라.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해봐야 안 믿을 거잖아. 어.
안 믿을 거잖아. 그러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일월 이십일 날 봅시다. 예, 일월 이십일 날 보고 일월 이십일 날, 예, 뭐 여전히 여러분은 안 믿으시겠지만, 예, 상황은 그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한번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